베리의 헬로토이.
차징 슛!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은 드디어 차징탑스피너 14화 형과의 재회라고 하는데요. 드디어 신이가 도일이랑 만나게 된다고 해요. 그런데 도일의 표정이 심상치 않죠? 과연 어떻게 된 상황인지 베리와 함께 리뷰를 보러 가봅시다. 싱싱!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패자부활전을 시작합니다! 스피너 회전 경쟁에서 이기고 올라온 5명이 겨루는 배틀 로얄. 여기서 끝까지 살아남은 한 명이 8강 마지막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힘내, 제이야!
넌 할 수 있어!
오빠, 꼭 이겨서 올라가야 해! 파이팅!
형과의 재회!
준비됐죠? Ready? Go!
네. 충전 완료! 3, 2, 1, 차징!
드디어 시작된 패자부활전, 총 5명이서 배틀하는데요.
말도 안 돼!
키드 선수 탈락입니다. 루미엘 호크 대단한데요? 좌회전으로 단숨에 상대 탑스피너를 멈추게 만드네요. 제이 선수가 키드 선수를 탈락시킵니다.
좋았어, 제이야!
8강에 가자! 파이팅!
가운데서 걸리적거린다고.
뭐야?
아, 이런 마틸다 선수도 탈락입니다.
아니, 왜 나부터 아웃시켜? 너무하잖아!
순식간에 2명이 탈락, 3명 남았습니다. 말 그대로 3파전! 먼저 공격에 나서는 건 과연 누구일까요?
제이가 잘 버틸까?
저 녀석 코어 스킬도 못 쓰잖아.
아니, 여러 개의 탑스피너가 동시에 겨루는 배틀로얄에서 코어 스킬은 오히려 위험해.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코어 스킬은 파괴력이 높은 만큼 에너지가 빠르게 줄어들지. 많은 에너지를 소비한 상태에서 다른 탑스피너에게 공격받았다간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어. 여럿이 함께 싸우는 배틀의 경우엔 탑스피너가 지닌 능력보단 선수의 상황 판단이 더 중요하단 거야.
예, 그럼 제이도 충분히 승산이 있겠네. 조금만 더 힘내라!
제이 파이팅!
무지성 공격을 할 수 없는 상황, 제이의 판단은?
루미엘 호크는 회전력이 강해서 버티는 건 자신 있어. 일단 꾹 참다가 둘 중 하나가 공격해오면 카운터로 맞받아쳐 끝낸다.
지루한 눈치 싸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아무도 공격하지 않는다면 잠시 후 셋 다 회전이 멈춰버릴 겁니다.
공격한다! Splash Machine Gun!
온다! 선화랑 같은 물속성인가? 한 번에 뚫어버려! Lightning Arrow! 2단 발사!
아니 뭐야!
오, 실력 발휘 제대로 하는 제이! 공격 후 연이은 공격! 아주 좋은 판단이야.
놀랍군요. 한 번의 공격으로 두 개의 탑스피너를 날려버렸습니다. 끝났습니다. 8강에 진출할 마지막 한 명은 바로 제이 선수!
아자! 그렇지! 좋았어!
이겼어, 제이야! 8강 진출 축하해, 제이야.
<laughs> 잘했어! 진짜 해냈네!
아, 그만 하지 말라고!
<laughs> 어?
신,
뭐야? 무슨 일인데 그래?
여기까지 잘 올라왔어.
어? 뜬금없이 뭐지? 그 말 하려고 일부러 온 거야? 라이그리스?
전에 넌 이 탑스피너를 쓸 자격이 없다면서 내가 가져갔지만 이제 이걸 너에게 돌려주지.
돌려줘?
이건 로건 선수가 드디어 신이 널 인정한다는 뜻이잖아.
잘됐다, 신아. 아니야, 됐어.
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신아. 저건 도일 오빠의 탑스피너잖아.
그래, 기껏 돌려준다는데 받아둬야지. 라이그리스는 결승전에서 내가 이긴 다음에 받을 거야.
멋진 포부로 대응하는 신! 많이 컸는데.
뭐 좋아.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해줘야지. 하지만 말이야, 결승전에서 이기고 우승하는 건 바로 나야.
형.
한편 신 데려오기 작전 실패로 이 세계로 건너간 잭은
미안해, 조커. 또 데려오는데 실패했어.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실패하다니 너한텐 정말로 실망이다.
그렇게 화내지 마. 다음번엔 반드시.
아니, 됐어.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신을 이쪽으로 데려오는 수밖에.
조커가 진짜 도일이었잖아. 그런데 뭔가 분위기가 달라 보이지 않아요?
형, 나 예선 통과했어. 8강에 올라갔다고.
이 기세로 꼭 결승까지 올라가서 로건 형을 이길 거야. 그리고 우승 트로피를 가지고 돌아올게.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기다려줘. 형.
와라.
여긴 대체 어디지?
조커의 한마디로 그대로 의식을 잃고 이 세계로 가버린 신.
꼭 전쟁터 같아. 어?
신아.
어? 어? 도일이 형! <laughs> 형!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형이야말로 이제 괜찮은 거야?
응. 걱정 끼쳐서 미안해, 신아.
정말 다행이다. 그런데 여긴 어디야, 형? 꼭 전쟁터 같은데.
그게 말이야, 나도 잘 모르겠어. 그보다 신아, 오랜만에 형이랑 배틀할까?
어? 여기서?
응. 저쪽 광장에 배틀 스테이지가 있거든.
그래! 좋아! 할래!
뜬금없는 탑스피너 배틀의 당황도 잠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주려 신이 나버렸는데요.
아, 여기구나, 형! 형!
이쪽이야, 신아.
갑자기 잭이 쓰던 이상한 가면과 복장을 하고 나타난 도일. 조커로 변신한 건가?
갑자기 그 옷은 뭐야? 어라, 그 탑스피너랑 줄은...
형의 새 탑스피너야. 자, 받아.
아!
이건 줄로 슈팅하는 스트링 배틀이야.
그럼 간다.
블랙라이그리스? 선수도 까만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늑대.
탑스피너에 줄을 감아서 슈팅하는구나.
3, 2, 1, 차징 슛!
뭐지? 이 불길한 느낌은...
그래, 신이 너도 드디어 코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됐구나.
그걸 어떻게?
형은 다 알지.
암베 다크 썬더!
위험해! 날려버려! 필살! 토네이도 어택! 이 기분 나쁜 기운은 대체 뭐냐고!
형의 공격을 버텨내다니 실력이 늘었구나.
그보다 아까 그 기술은 뭐야? 그런 건 본 적이 없어.
신, 점점 더 마음에 들어.
아, 형, 그건 또 무슨 말이야?
신이 너 이쪽 세계로 와서 형을 도와줘.
무슨 소린지 모르겠네. 아, 형 뭔가 이상해.
이 세계로 신을 끌어들이려는 조커의 계략. 이건 도일이 아니라고!
형 맞아?
<laughs> 자, 너의 코어 스킬을 꺼내봐. 어둠 앞에 복종하고 무릎 꿇어라! 블랙 타이거!
달려들어라, 하얀 이빨! 화이트 팽!
신아, 넌 오지마! 이쪽 세계로 오면 안 돼!
아, 형!
이번에 진짜 도일이? 왔다 갔다. 뭐가 진짜지?
꿈을 꾼 건가? 그나저나 참 이상한 꿈이었네.
베리의 차징 탑스피너 사전, 조커와 블랙라이그리스. 베리가 지난 13화 리뷰에서 조커가 도일이 아닐까라는 예상을 했었는데 진짜 사실이었어요. 세상에, 도일이 진짜 조커일 줄이야. 근데 현실 세계에 있던 도일과는 분위기도 표정도 말투도 다 달라 보이더라고요. 베리가 생각하기엔 아무래도 본래 도일은 봉인된 채 세뇌당한 느낌? 또 잭과 비슷한 가면을 쓴 조커 복장으로 나타나 자기의 새로운 탑스피너라며 블랙 라이그리스를 선보였는데요. 원래 라이그리스의 성수는 하얀 백호인데 아주 무시무시한 모습의 흑호로 나타나 어두운 기운을 폴폴. 게다가 검은 번개를 이용한 기술인 암흑 다크썬더, 어둠 앞에 복종하고 무릎 꿇어라 블랙 타이거와 같은 기분 나쁜 기운을 내뿜는 강력한 기술들을 씁니다. 그러면서 이 세계로 와서 자기를 도와달라며 신을 꾀어내는데 조커 안에 있던 진짜 도일은 신에게 오면 안 된다고 소리치고, 아우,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다음화가 너무 궁금해지는걸요?
와! 8강 본선 진출 확정이야! 역시 우리 오빠라니까! 패자 부활전에서 멋지게 살아남았잖아! 응? 그런데 왜 기운이 없지? 쉔이 코어 스킬을 안 가르쳐준대? 아니, 뭐가 그렇게 째째한 거야? 좋아, 그럼 이 동생이 직접 나서는 수밖에!
차징 탑스피너 15화 두루마리를 손에 넣어라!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